세월이 수상하야 세상이 온통 둘러앉아버린 어느 날, 예저녁에 뒤집어지고 진작에 거꾸러진 줄로만 알았던 저 비극의 땅을 가만히 살펴보니 백록이가 푸드덕, 산양이가 들썩, 노루원앙이 황조롱이 남생이가 어울렁 더울렁 이 모양을 보고 어찌나 흥이 났던지 저 멀리 백두산 호랭이도 좋아라고 내려오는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져 몸은 덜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전동 같은 앞다리며 동해 같은 뒷다리 새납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며 엄동설한 백설격으로 차르르 치고 주홍 쩍 벌리고 자 앞에 웃어서 옹잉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두꺼지나 저러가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헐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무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귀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잔디뿌리 왕오래 지고 주홍입장 벌리고 자라 배가 우뚝 서옹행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두꺼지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졌을제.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헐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새나 같은 발톱으로 엄동설한 백설격으로 잔디뿌리 왕모래 끝치고 주홍입장 벌리고 자라 배가 우뚝 서옹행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두꺼워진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졌을 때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져 몸은 덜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전동 같은 앞다리며 동해 같은 뒷다리 새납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며 엄동설한 백설격으로 자르르르 치고 주홍 벌리고 잘 앞에 온통서 엉잉잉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두꺼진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졌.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헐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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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이리 한참 놀고 있을 적에
먼데서
무서운 독수리 한 마리가 하고 날아들어 토끼 닭을 빠글라 후닥 탁 탁 따고 뚜둑 쿵쾅 따고 쿵쿵 차났겠다.
토끼란 놈!
아이고, 독수리 장군님 어디 갔다 이제 오시오?
오, 너희놈 잘 만났다. 내가 너희놈 잡아먹으려고 저 먼 데서 힘들게 날아왔다.
아이고 장군님, 저를 잡수시려거든 어디서부터 잡수실라요?
오니 맛있는 골치 대목에서부터 통짜로 와삭와삭 씹어먹을란다.
아이고 장군님, 이왕에 잡수시려거든 요 대굴박 말고 이 발가락부터 잡수면 안 되겠소?
야, 이놈아, 그것이 뭔 말이냐?
네, 좋게 살려주면은 억울한 말이나 하다가 죽을라요.
그 뭔 말인지는 몰라도 어디 해보아라.
아이고 아이고 내 일이야. 아이고 이를 어쩔 거나. 소궁천리 먼 먼 길에 개워다 내온 것을 무주공산에다 걸어놓고 임자 못 전고 죽게 되니 아이고 아까워라.
너 이놈 토끼야, 너 그것이 대체 무엇이간데 죽기보다 서럽고 아깝다는 것이냐? 그것이 무엇이냐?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신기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이번에 제가 수궁예를 들어갔었는데 수궁용한께 없어 의사줌치라고 하는 그 요상스럽게 생긴 주머니를 하나 주십니다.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글쎄 들어보십시오.
사줌치를 쫙 벌려놓으면 궁기가 여러 개 뚫려있는 이 한 궁기를 톡 튕기며 빙아리 새끼들 나오니라고 하면은 그 속에서 하루에 천오백 마리씩 그냥 하고 나오고요.
그 속에서?
예, 또 들어보십시오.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또 한 공기를 톡 튕기며
개창시에 돼지 새끼 죽은 건 나오너라 하면은 몇 날 며칠이라도 그저 하고
울려
나오는디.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이러한 고물을 무주공산에다 걸어놓고 죽게 되니 그 안이 서러 소이까.
독수리가 이 말을 듣고 대번에 사정없이 반해 껐다.
대번에 너 이놈 토끼야, 내가 너 살려줄 것이니 그건 놔둬라.
아이고 장군님, 그러지 않아도 지가 장군님 드리려고 감춰놨어.
어, 거가 어디냐?
저 건너 석산 바위 틈에로서 저기 안 보이시오? 까막까치가 냄새를 맡고 저렇게 날아들고 야단났소.
독수리가 토끼를 소주병 들듯이 딱 움켜쥐고 훨훨 날아가며
토끼야! 아, 어디냐?
아이고 장군님, 저기 보이지요? 석산 바위 공기 속에 대롱대롱 안 보이요? 자, 여기다 내려놓으시오. 제가 얼른 가서 꺼내가지고 나올 텐게 조금만 기다리시오.
너 이놈 시방 들어가면 안 나올라고 그러지야.
어메, 장군님 평생 속고만 살았어. 겁나게 의심 많네. 그렇게 의심스러우면 내 발목을 잡으시오. 내 발목을 잡고 내가 들어가는 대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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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만 놓아주시오.
오, 그래라.
장군님 꽉 잡았어? 자, 그럼 나 이제 들어가요.
오냐, 그래라.
장군님 조금만 더 쉬어. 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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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요. 자, 곧 다 쏘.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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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하더니 뒷발로 후닥 툭딱 툭딱 딱 우두두 쿵쾅 쿵 우루쾅 우두두 쿵 차버리고 공기 속으로 쏙 빠져 들어갔겠다.
공기 속으로 쏙 빠져 들어갔겠다.
용왕이 토끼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는디 자하주 천일주 기림포 안주 놓고 앵무잔 유리병에 천일주 가득 부어 용왕이 주인지 도리로 먼저 한 잔 자시고 토끼가 이삼 배 더 먹은 후에 술이 담뿍 취하여 용왕자를 제 손수 지어 여보시오 용왕님, 소퇴가 평생에 이런 대접은 처음이옵고 죄를 짓는 일이오나 용개미라고 한번 부르면 어떠하오리까? 아이 그렇게 하고 오늘같이 좋은 날에 나도 그냥 퇴개미라고 할라요. 여보시오 용개미. 용왕이 대답 아니 할 수 없어. 무엇 하실라요 퇴개미? 아 내가 전일에 동의보감을 채권이나 읽어보았는디 아이 토끼 간이 약된단 말은 금시초문이요. 아이 차차차차 춘치자명이로고 뜻밖의 수국 풍류가 낭자 할제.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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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이 약이여. 왕자진의 봉필이 곽처사 죽장고 저지렁 쿵 쩡쿵 석연자 거문고 저지렁 징둥등 장자방의 옥통소 띠띠루디루디루 해강의 해금이며 완적의 휘파람 격타과 취용장 능파사 보하사 우이곡 철현곡을 곁들여서 노래 언제 낭자한 동악소리 수공이 진동한다. 토끼가 신명내요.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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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수변 강태공도 내간 씻은 금을 먹고 공 팔십 달 팔십 일백육십 세 살았고 팽중 동방삭도 내간 조금 달라기에 반남반금 드렸더니 삼천갑자를 살았으며 태평으로 누리시니 어찌 아니약이요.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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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약이요. 약일레라 약일레라 약일레라
사람의 내력을 들어라. 사람의 내력을 들어봐라. 사람의 손이라 하는 것은 엎어놓으면 하늘이요 뒷세 놓으면 땅인이요 우리 조리 금이 있기는 일월을 다니는 길이요 엄지 장가락이 두 마디기는 천지 삼재요 칠가락이 장가락만 못하기는 정월 이월 삼월 장가락이 그중에 길기는 사월 오월 유월이요 구명지 가락이 장가락만 못하기는 칠월 팔월 구월이요 서우지가 그중에 짧기는 시월 동지선 달인 좌우 모유가 여가 있고 건강 간진 손이 끝에 삼천 팔개가 여가 있고 도로 두고 일러도 감중형 간상형 여가 있고 육독의 문에 대작경 천지가 모두 일장중이니야. 아무리 꾀를 낸들 사람은 손 하나 못 땅어리라 두말을 말고 더 죽어라.
약일레라 약일레라 나의 약이요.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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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요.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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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약이요.
뜻밖의 현운 허군이 궁전을 뒤덮고
폭풍새우가 사면으로 두르더니
서도사가 학창을 떨쳐 입고 궁전을 내려와 재배이지랄.
약수 삼천리에 해당화 구경과
백운 여지여는 천년벽돌 얻으려고 가옵다가 과야풍편에 듣사오니 대왕의 병세가 만만위중타기로 배웠고저 왔나이다.
왕자진의 봉필이 곽처사주 짱고 저지릉 쿵짱쿵 석연자 거북고 저지릉 징둥등 장자방의 옥동소 대디루리루리루 해각이 해금이며 완적의 휘파람 격타과 취용작 능파사 보하사 우이곡 철현곡을 곁들여서 노래업제 낭자한 동악소리 수궁이 진동한다. 토끼가 신명내요.
약일레라 약일레라 나의 약이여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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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약이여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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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약이여 약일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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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약이여.
좋다 좋다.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라 찾아왔더니 과연 허명이 아니었구나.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